먹어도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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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놈의 찍기. 옳지. 아이고. 이 언니 기억나? 언니가 아니지, 누나지. 이 누나 아니었으면 너랑 나랑 만날 일도 없었어.
누군지 알겠어?
그렇게 좋아해. 원래 호박 제사 목록 1호야.
로제 파스타 소스인가요?
별거 없어. 토마토 소스랑 생크림 섞으면 돼.
그러던데요?
먹을 수 있기를 바래.
응, 응.
월계수잎하고 월계수잎.
로데오 거리에.
예, 예. 거기 지금 KFC인가?
아, 제가 할게요, 어머니. 아유. 이제 둘이 지쳤어? 정신이 없이 떨리니?
네. <laughs> 그런 거.
싫어? 그래, 알겠어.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
왜 이렇게 예뻐? 뽀뽀 한번 해줘, 하나. <laughs>
냥냥.
녹두, 이름이 녹두잖아. 어, 나요.
그죠? 새우 가게가 너무
그렇게 예뻐?
데려가라고. 이모처럼 하면 돼. 그냥 데리고 가는 거야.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엄마, 이거
체크 색깔이랑.
이를리 시골 같지 않니?
프로방스 같은데요?
이 되겠네?
응?
12월에. 이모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하니 고달은.
엄마는?
하니 얘가 공사판에서 있었어.
그래서?
그래서 공사판에 막 나무들 쌓여있고 막 자재 쌓여있고 천막 쳐 있는데 거기서 나온 거야.
그래서?
가시들이 막 촘촘촘촘하게 다 박혀 있었어. 그리고 엄마가 손으로 다 닦아줬어. 그래서 원래 엄마가 데리고 가려고 했는데 하연이한테 물어보고 <laughs> 데려간다고 이모더러 한 달만 봐달라 그랬어.
이것 봐, 하연아.
근데 그 한 달이 된 거야.
우리 가려고 했구나.
응?
데리고 갈까?
또 데리고 가고 싶어? 아, 이모는 너무 아쉽지만
너도
맛있다. 하연이 머리도.
아저씨들 식사하실 때 같이 먹은 게 아닌가. 고구마도 먹고 고구마에 김치에
어머! 김치도 먹어요?
콩나물도 먹더라.
안 돼. 어, 레몬?
떠. 거기 뭐.
몇 개월쯤 됐냐?
아유, 그쪽아야 되죠.
꼭꼭 해주세요.
잘 먹었어?
네!
녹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너무 사랑스러운 고양이에요.
너 때문에 생긴 인연이잖아.
책임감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떻게 책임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평생 공동 보육자가 돼야 될 것 같은. <laughs>
좋은 생각이야. 꼭 집 밥그릇에 가가지고
구합니다. 저 집사 구해요.
저기 좀 조금 뒤로 뒤로.
집사 구합니다고요. 집사 구한다고요.
아니, 그럼 얼굴이 안 보여.
아, 저기 집사 구한.
눌러놨다가 닐스야드.
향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건 밸런싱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제일 좋아요. 있을까?
음.
다시 얘기해봐. 뭐라고? 저기 있으면 밥 나오는 줄 알았대. 그렇게 예뻐?